십일 쪽 구 번 봅시다. 제시문이 기니까 어, 문단이 저기 번호를 붙여보죠. 일, 이, 삼, 사, 오, 다섯 개의 단락으로 되어 있어요. 그죠? 한 단락씩 나눠서 읽읍시다.
현대사회에서는 사물이 소비되는 것이 아니라 이미지가 소비된다. 사물을 소비한다는, 소비한다고, 소비한다고 사람들은 생각하지만 정작 소비되는 것은 사물이 아니라 사물이 지니고 있는 이미지이다. 따라서 어떤 사물을 소비하여 자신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는가라는 것이 현대사회의 소비에서 중요한 조건이 된다. 중요한 것은 사물이 지니고 있는 이미지이지 사물 자체의 기능이 아니다. 일상성을 표현하는 오늘날의 광고에서조차, 광고에서조차 이미지는 사물의 본질이나 기능과는 아무런 관련도 없는 상징적 의미를 산출한다. 광고에서 패션은 전략이고 침대는 과학이며 주방은 디자인이고 화장은 유혹이다. 이들 메시지는 상징적 의미를 지닌 이미지를 적극적으로 표현한 것이다.
네, 여기서 주제문을 찾읍시다. 뭘까요?
현대사회에서 사물은 이미지가.
현대사회에서
네. 첫 번째 문장에 이미 큰 전제를, 대전제를 했죠. 네, 주제문. 이미지가 소비된다. 그래서 어떻게 소비되는지를 설명하고 있어요. 그죠? 그 다음 단락 봅시다.
우리는 왜 명품을 가지려고 하는가? 그것은 명품에서 비롯된 이미지인 고급스러움 그리고 우아함을 드러내고 싶어 하기 때문이다. 우리는 왜 비싼 그리고 커다란 승용차를 타고 다니려 하는가? 그것은 비싼 커다란 승용차에서 비롯된 이미지인 권위 그리고 위세를 드러내고 싶어 하기 때문이다. 우리는 사물 자체를 소비하는 것이 아니라 사물로 기능하고 있는 이미지를 소비한다. 이러한 모습을 통하여 우리는 이미지가 실제보다 더 강하게 우리의 삶을 지배하고 있음을 본다.
여기서는 주제문을 뭐로 볼까요?
마지막 줄.
이미지가 실제.
네, 마지막 문장이죠.
네.
이미지가 실제보다 더 강하게 우리 삶을 지배하고 있다. 그죠? 네.
지금은 우리의 현대성이 낳은 부산물인 이미지로 넘쳐나고 있는 세상이다. 하나의 이미지는 또 다른 이미지를 만들어내고 이렇게 생겨난 또 다른 이미지는 또 새로운 이미지를 만들어내어 마침내 실제와 이미지를 구별할 수 없는, 그리하여 점점 더 실제보다 더 실제적인 시뮬라크르가 생겨나게 된다. 이러한 단계에서
네. 아, 네네네.
이미지는 실제와 무관한 시뮬라크르가 된다.
네네네.
마크르.
여기 시뮬라크르라고 하는 개념이 나오는데, 이 시뮬라크르가 그, 음, 말 그대로 실제보다 더 실제인 것처럼 우리가 착각하고 인식하는 거를 음, 보드리야르라고 하는 철학자가 정리해 놓은 개념인데요. 그래서 우리가 실제가 아닌 이미지에 현혹되고 그걸 따라가고 그걸 추구하는 것, 그를 이제 시뮬라크르라고 되게 어려운 철학을 했던 보드리야르가 아주 빡세게 얘기했는데, 시뮬라시옹 이런 개념도 있어요. 시뮬라시옹. 그래서 우리는 실제를 살고 있는 게 아니라 그 이미지에 살, 이미지 속에 살고 있다. 이미지가 현실을 대체하고 있다. 소크라테스 시대, 플라톤 시대부터 이미 이 개념이 나왔대요. 시뮬라크르가. 네. 그럼 여기서 중, 중심 주제문은요.
이미지는 실제가
예. 이미지와 실제를 구분할 수 없어서 실제보다 더 실제적인 시뮬라크르가 생겨나고 있다는 거죠. 그죠? 음. 그 다음 단락 봅시다.
처음에는 이미지가 실제를 반영하였지만 차츰 이미지는 실제를 감추고 왜곡하게 된다. 이미지의 가면 뒤에는 어떤 실체도 존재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이미지가 감추는 단계에 이르게 되면, 곧 이미지가 무엇인가를 감추는 단계로부터 아무것도 없음을 감추는 단계에 이르게 되면 마침내 이미지와 실제 사이에는 어떤 관계도 존재하지 않게 된다. 그리하여 이미지는 자율적 독립성을 획득하게 되고 실제는 이미지의 가면 속으로 함몰되어 버린다.
음.
여기에서 우리의 관심을 끄는 것은 반영, 왜곡, 독립성에 이르는 일련의 이미지의 역사를 필연적인 역사로 바꿔놓는 보드리야르의 선언이다. 역사 속에서 연속적으로 이루어지는 이미지의 단계에서 보면 현대사회에서 모든 것은 기호화되고 모든 실제는 사라지게 된다. 그리하여 보드리야르는 실제가 이미지의 기호의 안개 속으로 사라졌다라고 선언하게 된다.
여기서 마지막 문장 전에 현대사회에서 모든 것은 기호화되고 그랬기 때문에 모든 실제는 사라졌다. 어, 기호가 모든 걸 대체해버렸다는 거잖아요.
네.
실제 뭐가 있어요? 이런 사례가. 기호가 실제를 사라지게 한다. 우리가 팔십 년대 드라마를 보면 가회동 그러면 가회동 들어봤어요? 가회동.
음, 네.
아주 부잣집 마나님이 사는. 요즘은 가회동 안 나오죠? 청담동 나오구나.
음, 청담동 룩, 며느리 룩 스타일.
그죠? 네. 그렇게 대체돼 버려요.
음,
옛날에 압구정동이 중요했는데 지금은 도곡동이나 청담동이 더 떴죠. 그죠? 또 부의 상징처럼 보여요. 그런 것들이.
기호로 대체돼 버리죠. 아까 하늘고. 아, 진짜 그 하, 학교 이름도 거시기하네요. 그죠? 하늘고. 네.
아니, 공항공사에서 <laughs> 만들어서 신제품이긴 한데 이름이 예.
공항공사에서 만들어서 그런가요? 음. 그 뭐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의 뭐 최고의 고등학교 그러면 민사고.
네.
민사고 애들은 여전히 도포자락을 휘날리면서 외출을 나오고, 그죠? 걔들은 되게 특이하게 걔들이 일 년에 한 번씩 광기를 부리는 공간이 있는데요. 크리스마스 전에 이십삼 일 날, 이십사 일 날 그때 이브 때 강남역에 가면 걔들이 모금 활동을 하거든요.
음,
모금 활동을 하기 위해서 버스킹을 해요. 버스킹을 하는데 민사고 애들이 민사고 복장을 갖고 와서 거기서 춤도 추고 노래도 부르고 막 그런단 말이에요. 그리고 뭐 이렇게 뭔가 이렇게 저기 리플렛 같은 거 나눠주고 그리고 모금 활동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걸 전통적으로 해요. 사람들이 걔들 노는 거 구경하느라고. <laughs> 민사고 애들이 특이하잖아요. 복장 자체가. 어, 미국에, 아니, 미국이나 영국에도 사립학교 애들이 복장을 교복을 입고 있거든요. 사립학교는 특별한 애들 학교. 그죠? 그래서 그 사립, 지금도 그래요. 교복 입고 있어요.
지금도 초등학교, 사립학교는 교복 입을걸요?
예.
그죠?
그게 기호죠. 하나의. 그죠? 음, 그 다음 마지막 단락 볼까요?
현대 사회에서 이미지가 강조됨으로써 실제에 대한 관심은 실종되고 넘쳐나는 이미지 아래 실제가 사라지고 있다. 이처럼 실제가 없는 이미지만이 넘쳐나는 세계가 바로 우리의 시대이다. 따라서 실제보다는 이미지가 범람하여 실제를 사라지게 하는 현대사회는 그 자체로 실제가 없는 미혹 속에 있다고 할 수 있다. 이제 이미지가 판을 치는 현대 세계에서 실제는 증발하고 뒤로 밀려나며 어, 시뮬라크르가 지배한다. 끊임없이 증식하는 시뮬라크르의 이러한 지배는 더 이상 특수하고 신기한 현상이 아니라 어디에나 존재하는 우리 삶의 현상이 되고 있다. 이러한 시각에서 보면 우리는 이미지가 실제를 대체하고 지배하는 현상, 그리고 실제보다 더 실제적인 시뮬라크르에 포위되어 버린 현대사회의 존재론적인 조건에 직면해 있다고 말할 수 있을 것이다.
여기서는 주제문을 어디서 찾을까요?
첫 번째 문장,
마지막 문제.
마지막 문장. 네, 둘이 가위바위보 해볼게요. <laughs> 첫 번째 문장도 주제의식을 담고 있죠. 넘치는 이미지 안에 실제가 사라지고 있다. 그리고 한 단계 더 들어가서 그래서 현대사회, 현대인들은 존재론적인 조건에 직면해 있다. 그럼 존재론적인 조건에 직면해 있다는 게 무슨 뜻인가요? 이미지가 각 개인의 존재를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존재의 실체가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이죠? 나 스스로도 나의 존재성을 찾아내기 어렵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상품사회, 자본주의 사회가 인간을 완전히 경도시키고 압도시키고 있는 모습이죠. 결국 우리는 자본시, 자본주의 시장에서 소비의 노예로서의 삶을 충실하게 살아야 돼요. 그죠? 어. 소비하지 않으면 자아 실현이 불가능하죠. 예를 들어서 교육 같은 거, 내가 공부를 좀 더 많이 하고 싶다. 근데 교육비가 엄청 들잖아요. 그죠? 대학원 같은 경우도 돈이 많이 들더라고요. 저기 그 어제 그저께 제자가 그 송도에 국제대학이 네 개가 있거든요. 국제대학이 네 개가 있는데 우리나라 학생들이 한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정도 되고 다른 나라 학생들이 한 삼, 사십 퍼센트 정도 있는데 거기에 대학 다니는 제자 한 명이 찾아와서 이렇게 제가 구성을 물어봤더니 한국인들이 한 오십, 육십 퍼센트 정도 되고 나머지는 외국인인데 뭐 되게 다양하대요. 인종이 러시아, 뭐 중국, 뭐 아프리카 뭐 되게 다양하대요. 근데 이제 그 대학에 다니다가 삼 학년까지는 여기서 다니고 사 학년 때는 본, 본부, 본교에 가서 공부를 하고 거기서 학위를 받아온대요. 그래서 제가 학비를 물어봤죠. 한 학기에 이천만 원. 일 년에 사천만 원. 그러니까 아무나 못 가는 거죠. 그래서 거기 가보면 되게 막 유명 인사의 애들이 많이 있대요. 유명 인사 애들이.
돈 없었으니까.
음, 거기서 이제 공부하는, 제가 그래서 그 친구 보고 그랬어요. 거기 지내면서 그, 거기 있는 학생들의 삶의 수준, 특히 소비 수준을 따라가려고 애쓰지 말아라. 그 소비 수준을 보고 절망감 느끼거나 그러지 말아라. 열등감 느끼거나 그러지 말아라. 그래서 딱 한 번 저희 과 친구 그 생일 파티를 해서 그 집에 갔는데 애가 기가 팍 죽어서 왔대요. <laughs> 그러니까 외국 대학이니까 파티 문화가 있나 봐요.
음.
기가 팍 죽어서 왔대요. 부모님들 그런 얘기를 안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걔가 계속 학교를 다닐 건지 말 건지를 고민하더라고요. 돈도 돈이지만 음, 자기가 기대했던 거와 전혀 다르게 이렇게 학교가 진행되고 있고, 그래서 고민을 하더라고요. 이 글 전체의 주장을 한마디로 한 문장으로 정리해 압축되는 가장 중요한 주제문은 어디 있을까요?
마지막 단락이.
마지막에 세상에.
그렇죠? 가장 마지막 문장이죠. 마지막 단락의 마지막 문장. 이미지가 지배하면서 우리는 현대인들은 존재론적인 조건에 계속 직면해 있다라고 하는 걸 얘기하고 있습니다.